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삼성전자 올라 축하합니다. 빠밤빠밤빰.
꼭 이렇게 해야 돼?
아, 너가 그렇게 한 거 아니었어?
나 이렇게 하는데? <laughs> 고장, 고장난 줄? 어. 근데 그거 알아? 마이크 안 꼈어. 거기 어느 쪽이야?
응?
고개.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삼성전자 올라 축하합니다.
어.
빠밤빠밤빰. 빰.
와, 창피해. 삼성전, 말도 안 나와. 삼성전자 주가가 올라서 그렇게 좋으신가요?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왜, 왜 여러분들한테 감사해? 왜?
아, 그치, 그치. 나한테 감사한 거지. 유진아, 감사하다. <laughs> 과거의 나에게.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아니, 갑, 내가 사고 나서 삼성전자가 갑자기 막 엄청 올랐어.
뭐, 뭐. 응. 응.
그래가지고 내가 사서 그런 것인가? 혹시 내가 산 거를 보고 올려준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어.
뭐, 구독자분들이?
아, 그런가?
안 찾아봤어?
아니, 나는 항상 그 어플에서 가격 오르는 것만 봤지. 그 주가 오르는 것만.
차트, 호가창.
어허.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시작하면 안 되는데, 그쵸? 일단 삼성전자 주가가 오른 이유는 유월 일일에 너가 그 전에 샀잖아. 아, 이게 진짜 좀 기가 막힌 타이밍인 것 같아요. 어떻게, 아, 좀 이건 진짜 솔직히 인정. 그래서 유월 일일에 삼성전자가 발표를 했어. 엄청난 걸 발표했어.
유월 일일에?
어, 낸드 플래시라는 메모리 반도체 사업장에 팔조 원을 투자한다고 발표를 했어.
응. 음, 음.
어쨌든 호재야. 엄청난 호재인 거야.
아, 내가 호재 전에 이렇게 딱 탄 거구나.
그래. 어. 그래서 좀 진짜 놀랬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 이후로 증권사에서 막 장밋빛 전망을 막 쏟아내기 시작했어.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주가가 육만 원 간다라는 기사까지 나왔어. 지금 엄청, 엄청 좋은 얘기밖에 안 나와. 근데 물론 지금 뭐 이재용 부회장의 구속 관련 이슈가 있긴 한데,
그러면 내가 궁금한 게 또 있는 게 지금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 내가 이거를 팔 것인지 아니면 더 갖고 있을 것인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사야 할 것이 더 사야 할 것인지.
응, 응, 응.
나, 나 그날 진짜 한 줄 사고서 오르고 나서 나 배가 너무 아팠어. 나 진짜 이 두세, 두세 줄 더 못 산 게 나 진짜 너무 힘...
그럼 너는 뭐 보유, 매도 더 사야 되는지, 매수. 이 셋 중에 너가 그나마 끌리는 건 뭐야?
그치, 그 세 가지. 솔직히 약간 얘기를 들어보고 나니까 보유를 조금 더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
솔직히. 어. 왜, 왜, 왜?
원래 주식은 갖고 있는 거라고.
오, 어디서 좀 본 거 있어?
<laughs> 어, 약간 잡지식은 들어서 원래 주식은 막 이렇게 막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꾸준히 내가 갖고 있는 어, 어, 내가 갖고 있는 것이다 라고 들어서 그냥 아유 티비 보고 유튜브 보면서 오케이.
어, 꾸준히? 진득하게? 어, 어디서 배웠지? 내가 저 안 가르쳐줬어요. 그걸 판단하려면 결국 내가 처음에 너한테 삼성전자 주가 주식 사기 전에 알려주려고 했던 것들 있지.
음, 음.
그런 것들을 알아야 돼.
아이, 당연하지. 공부는 필요하지.
음. 그러니까 결국 도돌이표. <laughs> 결국 해야 된다, 공부를. 그래서 할 건데,
그러면 어떻게 공부를 할 거야? 어떤, 어떤 그 단계로?
음, 주식 공부 방법에는 내가 생각하기엔 한 여섯 가지가 있어. 첫 번째, 시황, 그리고 경제, 업종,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투자 마인드.
어, 많아.
약간 넋이 나간 것 같은데?
어, 아니, 많아, 많아, 많아. 어, 그리고 못 들어본 말이 좀 있었어.
어, 어떤 거?
첫 번째 거.
시황. 아, 시황이 뭐냐면 시장의 상황을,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분위기 파악을 해야 돼.
음, 시장 분석?
그치. 응.
음,
예를 들면 지금이 강세장인지 약세장인지 뭐 횡보장인지 이런 걸 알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지.
음, 음.
근데 우리는 이 여섯 가지 중에서 기본적 분석이랑 기술적 분석을 이걸 먼저 공부하고 갈 거야.
오늘?
다음 시간부터.
아.
너무 좋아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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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근데 그, 그러면 기술적 분석이 그 내가 어플에서 막 이렇게 차트 오르락내리락 한 거, 어, 그거 보는 거, 맞아.
응. 어, 어, 맞아, 맞아.
나는 그게 너무 재밌어. 아니, 너무 신기했어. 그래서 한번 그거를 먼저 어떻게 해볼까?
음, 그걸 먼저 하고 싶다.
아니, 그냥 재밌는 것도 먼저 해야지 내가 흥미가 좀 생기지.
아니야, 이건 안 돼. 이거는 너무 그 기술적 분석에 너무 맛을 들리면 차트만 보고 매매하면 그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도 모르고 그냥 차트만 보고 하는 거야.
음. 아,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음.
잘할 수 있겠어?
아이고, 뭐 해야지 뭐.
차트 매매를 해야겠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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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공부를, 공부를, 공, 공, 공부를.
어, 그러면 아, 또 합, 합심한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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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숨 쉰 거야, 숨 쉰 거.
아, 얘는 뭐 이론,
산소를 들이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내뱉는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야.
얘는 이론만 설명하라고 하면
아니, 아니, 아니. 사람이 숨을 쉬고 살아야지. 내가 그걸 숨도 안 쉬고 살아. 내가 이거 코, 입 막고 코 막고 이러고 있을까? <laughs> 그러면 우리가 이제 공부하기 전에 기본적 분석하고 기술적 분석을 이제 먼저 한다 그랬잖아.
응, 응.
왜 그거를 먼저 하는 거야, 그러면?
왜냐면 주식 투자는 언제 어떤 종목을 매매하냐에 따라 성패가 달라져.
그건 당연하지.
어.
응.
근데 이 언제는 약간 기술적 분석으로 잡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어떤 종목, 이거는 기본적 분석으로 고를 수 있다는 거야. 오케이?
음. 그래서 그 두 가지를 같이 배워서, 어,
기초적인 거라는 거지. 완전 기초적인 거. 기본적 분석이랑 기술적 분석이랑 들어가기 전에 얘네를 조금 간략하게 내가 설명을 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먼저 기본적 분석을 진짜 간단하게 설명을 해줄게. 기본적 분석은 진짜 그냥 기본이야.
음.
이 기업이 돈을 잘 벌고 있는지, 그리고 이 기업이 처한 환경은 어떤지, 뭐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 거야.
음. 회사에 대한 기본 정보를 아는 거구나.
그치, 그치.
음.
근데 이 방법이 또 두 가지로 나뉘어요. 질적 분석이랑 양적 분석. 질적 분석, 양적 분석이라고 해서 말이 어려운 것 뿐이지, 질적 분석은 좀 그냥 쉽게 말해서 측정이 불가능한 것들. 예를 들면 이번에 이재용 부회장이 구속된 것처럼 이런 건 측정이 불가능하잖아요.
음.
대신에 양적 분석은 측정이 가능한 분석을 말해요. 그 기업의 재무제표나 뭐 산업지표, 경제지표 이런 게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 바쁘잖아.
그치. 바쁘지.
바쁘지?
어, 어, 바빠, 바빠, 바빠.
<laughs> 질적 분석, 양적 분석 이런 거 막 다 아우르기엔 우리가 뭐 애널리스트도 아니고, 그치?
음.
그렇잖아? 그래서 우린 먼저 재무제표부터 공부를 할 거야.
아, 나 그 뭔, 뭔지는 아는데, 내가 한때 그 경영학과를 장, 어, 했었었을 때 재무제표도 만드는 것도 쓴, 작성도 하는 것도 했는데 내 스타일 아니야.
<laughs> 해야 돼. 뭔지, 아, 뭔지는 알아? 어?
<laughs> 나, 나 그거 못해. 나 심지어 나 그거 과제도 아마 정말 겨우겨우 하고 그랬었을 거야. 시험도 겨우겨우 보고.
너 경영학과였어, 근데? 아, 나 진짜 몰랐어.
편입 전에.
아, 그래?
어, 그랬어.
아, 제가 사실 이 친구한테 별로 관심이 없어가지고.
어, 그렇지. 내 인생인데 뭐. 너가 알 필요가 있나.
끝났어. 어? 끝났다고. 오늘? 어, 끝났어. 아, 영상? 어. 나 이거 찍으러 한 시간 걸리는 거리 오고. 그치, 그치. 어. 인생이 그런 거야. 어. <laughs> 오늘 얻어가는 거 삼천 왜 올랐는지랑 이제 공부, 너 이제 공부 빡시게 해야 된다 이거. 그치, 그치, 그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다음 주부터는 주린이 입장에서 재무제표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와.
지금 영혼 있게 좋아해 줄래?
어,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재무제표는 정말 싫어.
얘는 뭐 이제 차트, 차트만 볼 것 같아요, 그냥. <laughs> 꼭, 꼭 이래야 돼?
난 너가, 야, 너 이렇게 똑바로 하는 것 같은데 너 이렇게 똑바로 안 해. 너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해. 그래서 나는 너 따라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하는 아, 마 가라.
우리, 우리 털털한 해볼까? 아. <laughs>
<laughs> 이거 아니야?
야, 반말은 하지 마! 우리 좀 털털하면서 예의 바르게 해볼래?
그래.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가십시오. 그럼 마무리는 공손하게 하자.
알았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